일단 답 바로 그냥 하면은 20번에 5번. 회의에서 다룰 사항은 미리 작성해서 공유해야 된다. 그 옆에다가 주제라고 적고. 이거 주제. 처음에 보면은 meetings, 이게 회의지. 회의는 encourage, 장려한다. 뭐를 장려하냐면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사고를 장려하고 그리고 can give, 줄 수 있어. 너에게 아이디어를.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아이디어에 화살표. 어떤 아이디어 주냐면 너가 s, v, 체크해놓고 never have thought, 생각 떠올리지 못할 on your own, 너 자신 혼자서는. on your own이 뭐 혼자서. 너가 혼자서는 절대 떠올리지 못할 만한 아이디어들을 당신에게 제공할 수 있다. 뭐가? 회의가. However, 그러나 연결사 네모하고 on average, 평균적으로 meeting participant, 그 회의 참석자들은 주어 consider 동사 고려한다. 뭐를? about one third면 3분의 1이지. 대략 3분의 1 정도 of meeting, 회의 시간에 meeting time, 회의 시간의 3분의 1 정도를 뭐라고 여기냐면 지금 consider A to B 나온 거야. A를 B라고 여기다. 미팅 시간을 to be unproductive, A를 B라고 여기다. 비생산적이라고 여긴다. But 하지만 연결사 네모하고 You can, 너는 make your meeting, make 5형식 동사지. 그래서 목적어 your meeting more productive 목적 보어 형용사 잘 왔지. 하지만 너는 이제 만들어야 돼. 너의 회의를 더 productive, 생산적이고 and more, 더 useful, 유용하게 만들 수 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고 by preparing, 준비함으로써 잘 in advance는 미리 이런 뜻이야. You should, 너는 create a list, 목록을 만들어야만 하고 아이템, 그 항목에 목록을 만들어야 하고 근데 어떤 항목이냐면 to be discussed 앞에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고 앞에 꾸밈 받는 애가 항목이지. 항목은 지금 사물이니까 토론되는 거. 그러니까 수동태로 be p.p. 잘 썼지. 그러니까 이 자리에 discuss 오면 원형 오면 안 된다. 능동으로 가면 안 되지. discuss X. 논의하게 될 그 항목들의 목록을 만들고 and 그리고 You should create, create 밑에 R1 동사 원형이니까 R1 밑에 and 세모치고 share에 R2 병렬됐지. 너의 항목을 공유해야만 한다. with other 다른 participant 참가자들이랑. Other은 뒤에 복수명사 맞지? 그러니까 participant s 잘 붙었고 before a meeting 회의 전에. It 그것은 allow A to B, allow A가 B 하도록 허락하다. 그것은 그들이 to know 알도록 허락하게 해준대. 뭘 알도록? What to부터 네모가로 칠 건데 meeting 아, what부터 문장 아예 끝까지. 잠깐만. 허락한다. 그들이 to know 알도록 what to 무엇을 기대하는지 알고 그 다음에 준비할 수 있도록 what부터 meeting까지 네모가로 치고 그 다음에 지금 to know 있었잖아. 이 know가 동사 원형 1이고 밑에 and 세모 치고 prepare이랑 병렬된 거야. 그러니까 to prepare이겠지, 원래는. 그러니까 what to 의문사 to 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해? 의문사 뒤에 to 부정사 오면 간접의문처럼 해석하면 돼. 뭐 하는지. 그러니까 무엇을 기대할지 in your meeting. 네 회의에서 무엇을 기대하는지 알고 and 그리고 prepare 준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뭐를 준비하도록? 참석 participate. 이렇게 다 되게 짧네.